카톡으로 이걸 헤어지자고 연락을 할 수 있을지 무릎 꿇고 지하 가서 이제 사과를 해야 돼요, 이 정도면.
그러면 그냥 그만 만나자 이랬더니 바로 기다렸다는 듯이 알겠다고.
아, 나쁜 놈이다.
제가 긁었습니다. <laughs> 감정이입 되네요. 와우.
주변에 이런 경우가 되게 많아요.
아, 진짜 많아요.
청소년들의 솔직하고 궁금한 연애 이야기.
연애에 대한 고민을 함께 나눠보는
우리들의 연애 시점!
우리는 살면서 내가 원하지 않는 선택을 하게 되는데 연애를 하면서도 상대방에 의해서 나의 의사와 상관없이 헤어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경기도에 사는 고등학교 2학년 여학생이 보내준 사연입니다.
전 남친이 아무래도 다시 만날 생각이 없으니까 그냥 카톡으로 띵 보내놓고 헤어지자 한 거잖아요.
예의가 없어요. 일단 이런 남자랑 연애를 하면 안 됩니다. 그래서 여자분이 너무 아깝고.
그 남자분 정말 잘못했어요. 어떻게 카톡으로 이걸 헤어지자고 연락을 할 수 있을지. 무릎 꿇고 지하 가서 이제 사과를 해야 돼요, 이 정도면.
실제로 제가 옛날에 보낸 입장이에요. 중학교 1학년? 잘 사귀다가 여름방학이 돼가지고 거의 한 달을 못 만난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미 다 마음 정리한 상태에서.
경험담이긴 한데 연락은 막 PC방 가면 막 한두 시간씩 안 되고 만나자 그러면 맨날 축구해야 된다, 농구해야 된다 이러면서 못 만나고 물어봤죠. 왜 그러냐고. 그랬더니 아, 그러면은 그냥 그만 만나자 이랬더니 바로 기다렸다는 듯이 알겠다고.
이거 솔직히 소통의 부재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중간에 헤어지는 순간에도 그만큼 얘기가 서로 깊게 오고 가지 않았고 서로 그냥 자기 생각을 얘기만 하고 우리 관계를 어떻게 발전시킬지 조금 더 좋은 방안을 생각하지 못하지 않았나. 얘기가 부족하면 생기는 문제 중에 가장 큰 문제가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해요.
약간 헤어지고 나서 생각을 해봤거든요. 그냥 늘 똑같았어요. 뭐해? 밥 먹어. 뭐해? 밥 먹어. 뭐해? 밥 먹어. 자? 잘 자. 약간 이것만 좀 맨날 반복되다 보니까 익숙해진 건지 모르겠는데 그래서 마음이 식었던 것 같아요.
나 주변에 부모님이 되게 자녀의 연애에 관심이 있어 하는 경우가 되게 많더라고요. 그래서 제 친구들도 부모님이 연애에 진짜 극구 반대하시는 경우가 있어요. 대학 가서 하라 막 이런 식으로.
제가 부모님이 반대하신 적이 몇 번 있어요. 헤어진 적이 한 2번 정도 있는데.
주변에 이런 경우가 되게 많아요.
맞아.
생각보다.
아, 진짜 많아. 근데 저도 실제로 제 친구들이 한쪽 그 남자친구분의 부모님 반대가 진짜 심하셔가지고 그 진짜 연락처도 다 없애라 하고 사진도 다 없애라, 완전히 헤어져라.
이 사연자 입장에서 다시 정리를 해보자. 그럼.
다시 만났으면 좋겠어요.
난 안 만났으면 좋겠어요.
투표를 할까요, 그러면? 만나자가 누구예요?
만나자, 만나자, 만나자.
아, 당신은 뭐죠?
좀 만나자.
아, 만나자. 명언이 있습니다. 잘 새겨 들으세요. 첫사랑은 뭐죠?
이루어지지 않는다죠.
Excellent. That's good.
첫사랑은 안 이루어진다는 공식을 깨부셔야 합니다.
어떻게 써야 될지 모르겠어요.
<laughs> 할 말이 없어. 근데 제가 당사자라면 진짜 저는 직접 찾아가서 말해볼 것 같아요. 정말 진실되게 나 너를 아직 많이 좋아해. <laughs> 얘기를 하고 울어.
아, 근데 첫사랑이어서 더 오래 남을 것 같으니까 아예 그냥 끝까지 해보고.
10대 연애 이야기잖아요. 그래서 친구들이 있을 거란 말이에요. 왜냐면 같은 중학교도 나왔다 했고 연애를 하면서 서로의 친구도 소개하고 그러니까
최대한 이 세상 모든 <laughs> 방법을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이렇게 사연을 보내주신 그 용기를 끝까지 가지고 좀 더 포기하지 말고 끝까지 최선을 다해볼 수 있지 않은 위치에 있나 싶어요. 왜냐면 우린 10대니까요.
오!
가능합니다. 그래서 최선을 다했으면 좋겠고 이 연애를 도전하는 그 과정에서 많은 걸 배워가지고 원하시는 그런 바람직한 연애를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화이팅 하십시오.
파이팅!
문제 해결!
청소년들의 건전하고 티난 연애를 위해서
우연시가 함께합니다!